개 난리를 치다가 결국 네 번째 서버인가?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서버에 결국 만들긴 했어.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사실 첫 번째 서버는 안 들어가고 싶었어요. 왜 1서버는 안 들어가고 싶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1서버에 BJ분들이 엄청 많이 몰린다고 하더라고요. 사실은 내가 약간 다른 방송하는 분들 방송을 잘 안 봐서 방송인 분들을 잘 모르기는 하는데 아프리카 쪽인가? 거기에 산악회라는 어떤 방송, 무슨 방송하시는 팀 같아요. 하여튼 그분들이 1서버로 간다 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방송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서버로 가면 또 너무 치일 것 같은 거야, 거기서. 너무 막 치일 것 같아서 아, 1서버는 조금 말고 그러면은 한 2, 3서버 정도로 가는 게 그냥 마음이 편하겠다. 너무 박 터지는 데는 조금 더 부담스럽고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2, 3서버로 가야지 이렇게 했는데 결국 못 가고 서버가 되게 많았어. 되게 많았는데 서버가 지금 스물 몇 개인가 있을걸요. 잘 모르겠다. 더 많나? 잘 모르겠다. 아무튼 좀 많아요, 서버가. 그래서 근데 내가 그래가지고 그 중에서 한 세네 번째 간 것 같아. 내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한 세네 번째 일단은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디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 이제 2시에 1분 만에 닫혔다 그랬잖아. 1분 만에 닫히니까 사람들이 이제 화가 난 거지. 나 같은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아니 무슨 서버를 갖다가 무슨 몇십 초 만에, 심지어 그 1서버인가? 1서버랑 2서버는 열린 지 거의 30초 만에 닫혔거든요. 인원이 다 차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막 화가 잔뜩 나가지고 나처럼 막 사람들이 게시판에 막 글을 막 올린 거예요. 막 빨리 다시 문 열어라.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무슨 1분 만에 서버를 닫으면 어떡하냐 막 하면서. 그래가지고 4시에 한 번 더 열어줬어. <laughs> 사람들이 워낙 난리를 치니까 이제 민심이 너무 흉흉해가지고 4시인가 한 번 다시 열었다? 4시에 한 번 다시 열었는데 아니 그때도 무슨 10초 만에 다시 닫히는 거야.
내가 반응 속도가 느린가? 하여튼 아니 진짜 그래가 10초 만에 다 치는 거예요. 그 또 이제 못 들어간 거지 이 서버에.
If we were scattered far and wide,
너무 화가 나요. 그러고 있는데 또 언제더라? 6시인가 8시에는 신서버를 더 낸다네? 이미 앞에 건 다 닫혔고, 근데 물론 나는 앞에 다른 서버에 만들긴 했지만 이제 화가 잔뜩 난 사람들을 위해서 신서버를 또 오픈했어요. 근데 그거는 사실 의미가 없거든. 왜냐하면 생각해봐. 이미 사람들은 앞에 게임을 다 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앞 서버를 하려고 하겠지. 누가 시골로 가려고 하겠냐고. 다들 도시 서버로 그래. 다들 1섭이나 2섭 뭐 그래봤자 상위권에 있는 도시 서버 가려고 하지. 누가 새로 오픈하면 거기 뭐 거기는 거진 어디라 쳐야 되나 뭐 한국으로 치면은 뭐 대마도 뭐 이런 느낌인가? 아무튼 그런 그 정도인데 <laughs> 거기 누가 가려고 하냐고. 대마도에 누가 만들어서 누구랑 놀으라는 거냐고. <laughs> 인원도 별로 없을 텐데.
And time itself began to change.
그러니까
Even then, I'd know your name.
아 근데 저것 때문에 일섭만 그렇다고 혼잡이 되는 건 또 아니에요.
Through endless worlds and endless skies, my soul survive.
아마 다 괜찮기는 할 거야. 근데 뒤로 갈수록 아무튼 좀 사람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나는 그냥 적당히 만족하고 일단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나중에 만약에 오픈했을 때 한 번 더 풀어주잖아요. 오픈 날에. 그러면은 잽싸게 기어 들어가서 일단 닉네임부터 빨리 만들 거란 말이에요. 이 서버에 만들고 싶은데 아이온이 원래 아이온 1은 전쟁이 주였는데 아이온2는 던전이 주라는 말이 있더라. 원래는 아이온 1 같은 경우에는 그 전쟁하고 막 그런 게 닉네임이 중요해요, 이 사람아. 지금 아이템 매니아 가보십시오. 지금 아이온에 한 글자님 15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에 막 팔리고 있어요. 그걸 또 산다니까요. 그걸 누가 사노? 이렇게 하는데 산다니까? 그걸 누가 사? 키키 이러는데 다 산다니까요, 그거를. <laughs> 그래서 그런 분들 있어요. 아이온을 할 생각은 없어. 자기는 아이온이라는 게임을 알지도 못하고 할 생각이 없는데 닉네임을 팔면 돈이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날 게임 할 사람이 아닌데도 그냥 닉팔이라고 하잖아요. 보통 그런 사람들을. 맞아. 닉네임 만들어서 그거 갖다 팔아가지고 그래 용돈벌이 하는 사람들 있다니깐요. 그래 그 빛이라는 아이디가 150만 원에 팔린 거 보고 나도 깜짝 놀랐어요.
좀 비싸게 팔리는 아이디들이 있긴 하단 말이지. 조금 누가 봐도 약간 좀 되게 아이디 좋다 이런 거. 딸깍 한 번으로. 그래! 진짜 맞아요. 그리고 그거 알죠? 되게 웃겼던 게
Words I said, they cut
예전에는 그 <laughs> 그런 오픈 단톡방이 있길래 들어가서 구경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다들 그러는 거야. 어릴 때는 본인이 어릴 때니까 뭐 20대를 말하는 거겠죠. 그 지금 그분의 기준에서 자기 어릴 때는 아이온 하면서 여자애들 꼬시려고 <laughs> 여자애들 한번 꼬셔볼 거라고 게임하면서 막 설치고 다니고 그랬는데 지금 이제 나이 먹으니까 여자고 지랄이고 다 귀찮다. <laughs> 여자고 지랄이고 다 귀찮다면서 막 그 게임하는 것도 힘들다면서. 맞아. <clears throat> 그래, 그러니까 어떤 분이 막 그래. 아이고, 이제 저희는 뭐 이제 뭐 여자고 이런 거 마누라 눈치 보면서 게임하기도 힘들어. 그때의 20대들은 이미 지금 3, 40대가 돼서 자식이 있고 막 그러니까 막 그러던데 요즘 애들이 저희 보면 막 그 뭐지 스윗 영 뭐 영포티라 그랬나? 막 하면서 욕할 거라면서 <laughs> 그러면서 그래갖고 거기 연령대가 다 3040인데 우리 때 여기서 여자 문제, 이성 문제 만들면은 어릴 때는 바람이었지만 지금은 불륜 아인교 막 이러면서 <laughs> 막 가정 파탄 나는 거라면서. 아, 재밌더라. 그 글 읽고 보니까 재밌더라. 그러면서 막 어릴 때는 <laughs> 컨트롤도 잘하고 이러니까 반응 속도도 빠르니까 막 되게 컨트롤 어려운 게임도 많이 했는데 지금은 이제 제일 컨트롤하기 쉬운 거, 간단한 거, 단순한 거 <laughs> 막 그런 걸 한다고. 자본으로 누르기도 이제 힘들어요. 이게 진짜 웃긴 게 나도 그렇게 생각했거든. 오히려 근데 어릴 때보다 이제 경제력은 다들 좋아지셨으니까 게임할 때 돈을 더 많이 쓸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는데 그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분들 말이 현실적이고 맞는 게 20대 때는 돈이 없어서 돈을 게임에 못 썼는데 30대가 되고 이제 결혼을 하니까 자식이 생기고 부인이 생기니까 오히려 돈을 더 마음대로 못 쓰는 지경에 다다른 거야.
지금은 돈이 있어도 그 돈이 자기 돈이 아니야. <laughs> 자식 키우는데 돈 들어가고 막 이러니까 오히려 그래, 자식한테 들어가는 돈이 더 크지, 맞아. 그래서 지금은 이제 경제력, 실질적으로 본인이 가진 개인 경제력 자체는 높아졌지만 그 못 쓰는 거죠. 마음대로 못 쓰는 거죠. 그래, 저기 유부남이신 피아노님께서 격한 공감을. <laughs>
The winds that howl and storms
20대 때 따박따박 월급 받으면서 게임 장비 마련하면 그때부터 게임 모으기 오히려 20대 후반이 차라리 돈 쓸 때 제일 편하지 않을까?
my trust. The seeds I plant, I may
아니다, 아닌가? 도대체 언제 돈을 편하게 쓸 수 있는 거야?
and what they'll be, a brighter world to grow.
그런 날은 애초에 없나? 우리 그냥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들에게 그런 날은 영원히 없는 건가? 그냥? 편하게 돈을 쓸 수 있는 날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 건가?
For sweeter days and endless skies.
<clears throat> 모르겠네. 근데 아무튼 나 근데 서버가 되게 여러 개 열렸잖아요? 되게 여러 개 열렸는데 일단 내가 닉네임을 먹어둔 서버가 있거든? 아, 막 근데 쓰잘데기 없는 서버에서 나 좋은 아이디 먹었다? 나는 그 서버에서 할 생각도 없고 완전 거기 대마도예요, 대마도. 거기는 그냥 사람이 없어, 그냥. 거기서는 게임 시작하는 사람도 별로 없을지도 몰라.
I give my
근데 그런 데에서는 좋은 아이디를 먹었고
to catch the broken.
내가 진짜 하려고 하는 서버에서는 그래도 나쁘지 않아.
Build I mend
일단 지금 일단 뭐 원래 가고 싶은 곳은
may not see
키보드 왜 이래 이거 왜
what they'll
렉이 왜 이렇게 많이 걸리지 나는?
world for hearts to grow, for those who've
수상할 정도로 수상해, 이상할 정도로 이상하네. 오늘따라 렉이 엄청 많이 걸리고
and light, for sweeter days and endless skies. Though I see them bloom.
컴퓨터가 이상하네. 일단 내가 만들어 놓은 곳이 지금 이 둘 중에서 한 곳으로 서버를 갈 건데 둘 다 이거 먹어놨거든요. 일단 두 곳 다 치를 먹어놓긴 했어. <laughs> 두 곳 다 내가 치를 먹기는 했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이제 그 보통 그 저런 그 아이디 만들 수 있을 때는 레어 닉을 만들잖아요. 보통은 레어 닉을 만드니까 일반적인 닉은 이렇게 닉네임은 잘 안 만드니까 저 때는 막 완전 S급 닉네임은 다 털렸지 거의 지금. 그래도 꽤 될 거야 아마. 그래도 나중에 오픈 날에 나도 그래서 혹시 몰라서 아이디 몇 개 파놓고 한번 해보려고 될지. 근데 쓸데없는 서버에서 내가 되게 좋은 아이디를 먹었다? 이거 마족인데 크로메데라는 서버가 있어요. 여기서 내가 아이디를 두 개를 먹었거든요. 근데 이거 두 개 먹었어. 예쁘죠?
When I'm with you, the noise fades away.
<laughs>
The world slows down
괜찮지? 한 글자, 혼이 한 글자고 소원도 예뻐. 근데 문제는 하등 쓰잘데기 없는 시골 서버예요.
voice, calm
시골 서버라서 <laughs> 이거는 사실적으로 의미가 크게 없어.
with you. No chaos here, no storm to fight. Just your
맞아. 근데 저것도 그래. 완전 시골 서버는 나중에 통합할 가능성이 있어요. 아마 그럴 거예요. 뒤에 나온 서버는 나중에 통합을 할 것 같아. 비교적 앞에 있는 내 생각에 바이젤, 카이시넬 뭐 한 이 정도만 돼도 통합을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뒤로부터는 할 것 같아.
You're my calm, my quiet sky, a gentle truth I can't deny.
음.
With you, the world feels so complete, so still. In your arms, I'm at peace.
<clears throat> 통합이 되면 그거 선착순이라던데? 저도 통합이 되는 그런 거를 본 적은 없는데 그 서버가 통합이 되면은 먼저 이렇게 그니까 빨리 지금처럼 몇 시에 뭐 시작하면은 그때 뛰어가서 바로, 바로 드릴릭 만들어야 돼. 제일 빠른 사람이 그냥 그 아이디 선점할 수 있게 그렇게 변하는 것 같던데? 나도 자세히는 모르겠다.
With every